진료실의 박선생 18번째 이야기, 한달만에 온 사나이입니다. 만약에 어제 성관계를 했다면 그 정자는 언제 만들어진 것일까요? 몸에서 어제 만들어진 정자가 오늘 나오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2, 3개월 전에 고환에서 만드는 정자가 부고환을 거치면서 영향을 얻고 정관이나 정낭, 전립선 부위에 있다가 밖으로 배출됩니다. 그래서 정관절제술을 한 후에 환자에게 수술 부위 위쪽의 정관이나 정낭에 혹은 전립선 부위에 10에서 20번 정도의 사정을 할 수 있는 정자가 남아있기 때문에 적어도 수술 후 3개월간 그리고 10에서 20번 정도는 콘돔을 사용하여 성관계를 하라고 말합니다. 옛날에는 수술 부위 위쪽에 정자를 없애기 위해 정관수술 중에 살정제를 넣어서 정자를 죽이는 방법을 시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은 정자를 100% 제거할 수도 없고 사용되는 약품이 남자의 생식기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요즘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정관절제술을 시행한 환자들에게는 정액값을 주고 수술한 지 3개월 후에 1시간 내로 받은 따끈따끈한 정액을 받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액검사를 시행하여 정자가 없음을 확인하고 나서 무정자증이면 자유롭게 관계를 가지라고 합니다. 만약 검사를 하지 않으면 나중에 불의의 임신 가능성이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어느 날 40대 초반의 남자가 정관절제술을 하기 위해 내원하였습니다. 현재 슬하에 남매를 두었고 정관수술과 더불어 음경확대술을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상담을 한 후에 음경확대술은 실리콘링을 이용한 확대술을 하기로 했습니다. 음경확대술을 하게 되면 수술 후 링이 밀리는 현상이나 염증 등의 부작용을 방지하기 위해 한 달간은 성관계를 할 수 없다고 말씀드리고 한 달 후부터 성관계를 시작하고 4개월째 되는 날 병원에 와서 정액검사를 하라고 했습니다. 먼저 실리콘 링을 넣는 음경확대술을 한 후 정관절제술을 했습니다. 약 30분 만에 수술은 특별한 문제없이 끝이 났습니다. 환자는 일주일 후 다시 병원에 와서 실밥을 뽑았고 한 달이 지난 후였습니다. 진료실로 정액 측정 슬라이드가 들어왔습니다. 같이 들어온 차트에는 한 달 전에 수술한 환자 이름이 적혀 있었고 슬라이드에도 그 사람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두세 명의 진료를 마치고 그 환자가 진료실로 들어왔습니다. 아니, 벌써 오셨어요? 4개월 후에 오시라고 했을 텐데요. 아, 그게요?
음경 확대술을 한 후에 한 달 안에 성관계를 가지면 링이 뒤로 밀리거나 염증이 생겨서 재수술을 해야 하거나 실리콘 링을 빼버릴 수 있어요. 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10에서 20번 정도의 관계를 하고 나서 오셔야 됩니다. 나는 슬라이드를 현미경에 걸어서 검경을 했습니다. 현미경 속에는 정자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고개를 갸우뚱거리고 있을 때 환자가 빙그레 웃으면서 물어봤습니다. 어때요? 괜찮죠? 예, 무정자증입니다. 원래 불임이 아니면 불가능한 일인데, 예, 한 40번 정도 사정을 했어요. 성관계를 하지 말라고 했는데요. 성관계는 없었어요. 그럼 어떡해요? 아내가 입으로 20번, 여자친구가 입으로 20번.